이 뿌링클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참에 뿌링클로만 준비했습니다. 맛있다. 하바네로 소스. 흑. 맛있다. 다 먹고 맛있어요. 사실 매콤한 다 먹고 막 뿌링클 좋아할지도. 왜 맛있지? 진짜 맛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예요, 태끼리. 자, 오늘의 먹방은 말하기 전에 여러분들 저 뭐 달라진 거 없어요? 나 오늘 바뀐 거 없어? 저 머리 잘랐습니다. 저 머리 잘랐어요. 이게 2년 동안 길렀던 머리인데 이제 먹방 ASMR이다 보니까 지저분한 점도 있고 이제 머리가 누구 거야. 이제 그냥 깔끔하게 이제 하자 해가지고 머리 좀 깔끔하게, 머리 요렇게 깔끔하게 했고요. 그러면은 머리도 바뀐 기념에 오늘 먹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번도 이 뿌링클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참에 뿌링클로만 준비했습니다. 뿌링 다리, 뭐 뿌링클 스틱, 뿌링 치즈볼, 뿌링 핫도그, 뿌링 치즈 스틱, 예, 이렇게 해가지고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뿌링클 소스고요. 요거는 뭐 하바네로 소스라고 해가지고 따로 나왔더라고요. 네, 이건 처음 봐가지고 이거는 한번, 어휴, 이것도 한번 같이 찍어서 먹어볼게요. 오늘은 제로 코크. 맛있다. 그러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스틱부터. 와, 치즈 이거. 맛있다. 뿌링클. 뿌링 핫도그. 이거 한번 찍어 먹을게요. 궁금했거든요. 하바네로 소스. 흑. 맛있다.
이거 다 먹고 말게요. 사실 매콤하니 다 먹고. 이 소스 진짜 매콤하니 뿌링클 자체가 이렇게 물릴 수가 있는데 신의 한 수가 될 것 같은 이 소스. 맛있다 진짜. 나 뿌링클 좋아할지도. 왜 맛있지? 진짜 맛있다. 확 내려간다. 와.
와, 솔직히 이게 뿌링클이 좀 여러분 알잖아요. 그 좀 물리는 뿌링클 자체가 초반에는 진짜 맛있는데 이제 끝으로 갈수록 이 시즈닝 때문에 물리잖아요. 근데 요걸로도 좀 힘들 것 같아요. 저는 원래 불닭 끓일까 했다가 요게 그래도 시키니까 불닭 안 끓여도 되지 않을까 했는데 불닭을 끓이는 것보다는 불닭 소스를 가져올게요. 잠시만요. 장갑 벗기 귀찮아. 안 들어가. 됐다, 됐다, 됐다. 불닭 소스, 불닭 요거를 좀 뿌려 먹어야 될 것 같아. 느끼해가지고. 이렇게 뿌려 먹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먹어볼게요. 맛있어. 좀 매워. 안 넘어가. 안 넘어가. <coughs> 여러분들 죄송한데 이거 다 못 먹어요. 물림의 강도가 와, 여기까지 왔어. 못 먹어. 이게 양이 좀 많다.
못 먹겠어요. 남은 거는 제가 <laughs> 좀 물린 것 좀 이제 좀 없어지면은 그때 먹겠습니다. 양이 좀 많았어요. 전 사실상 이걸 다 먹을 거라고 생각 안 했거든요.
No sé qué tú ves en mí, mi amor. Ya no dejes de mirar.